분당 수지 광교지역 대형학원인 수학의 아침이 영통에도 캠퍼스를 오픈했습니다. 영통 학원가에 있는 보보스프라자 건물 팔 층에 초중고 수학, 과학, 코딩 학원인 수학의 아침, 사이언스카이, 소프트웨어 코딩 테디가 모두 들어가 있는 첨단 교육 멀티플렉스가 오픈했는데요. 아이들이 다니는 학원이라고는 믿겨지지 않는 화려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세심한 인테리어가 어머님들 사이에서 화제입니다. 초창기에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팔백오십 평짜리 한 층이 전부 저희 학원이랍니다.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이런 광경이 펼쳐지는데요. 명품관 같은 분위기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 로비에서 왼편으로 들어가면 초등관과 중등관, 오른편으로 들어가면 고등관 강의실들이 모여 있어요. 로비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사진을 찍고 추억을 남겨볼 수 있는 포토존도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이 수학의 아침에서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다녔으면 좋겠네요. 영통 캠퍼스 가시면 이곳에서 인증샷 필수랍니다. 천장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유럽풍의 문양이 그려져 있어요. D 명품 느낌을 주려고 했는데 어떠신가요? 로비에서 바로 보이는 앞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안내 데스크가 보이실 거예요. 고급스러운 대리석을 사용했고 벽면에는 선물 상자들로 데코레이션을 해두었답니다. 환한 조명을 켜면 분위기가 확 살아나서 좋아요. 데스크에서 입학문의나 설명회 예약, 수강료, 한 반당 학생 인원 등등 문의사항을 상담하시면 됩니다. 앞에 보여드린 안내 데스크에서 뒤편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학부모 대기 공간이 있어요. 입학 테스트나 상담 신청을 하고 기다리실 때 여기서 머무시면 돼요. 고급 레스토랑이나 호텔에 쓰이는 샹들리에가 달려있고 푹신하고 편안한 의자를 비치했습니다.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시는 것처럼 여유롭고 편안한 기분이 들 수 있게 공간을 조성했어요. 이곳에서 다른 학부모님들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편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겠죠?
아이비티비는 수학의 아침 아이들이 운영하는 온라인 방송국이에요. 수학의 아침 아이들은 매 육 주마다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에 대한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는데 수학으로 실험하기, 수학자 알아보기, 원리를 이용한 예술 등 다양한 프로젝트 수업 산출물을 만들고 이를 방송으로 촬영한답니다. 이런 방송 활동을 하고 성장한 아이들은 중학교 수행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고입 대입 면접에도 대비할 수 있어요. 수학의 아침에서 어마어마한 입시 실적이 나오는 이유를 잘 알 것 같죠? 이제 학생들이 실제로 수업을 들을 때 이용할 공간들을 보여드릴게요. 로비에서 왼편 복도를 들어가면 이렇게 앙증맞은 토이 캐릭터가 그려진 수업 공간이 있어요. 메타 영재 사고력 토이 아이들은 수연산, 도형 측정 공간, 규칙, 경우의 수나 문제 해결력, 논리 등 다양한 영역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이때 토이 아이들의 도형 측정 공간에 대한 수업은 모두 도형 체험실로 이동해서 진행하게 돼요. 학교에서는 과학 수업은 실험실, 음악은 음악실에서 이동 수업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이를 통해서 아이들의 더욱 높은 수준의 창의적 사고를 키우고 다양한 도형에 대한 감각을 기를 수 있어요. 다음은 토이 강의실 맞은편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보여드릴게요. 이곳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책을 읽을 수 있답니다. 특이하게 문이 그림 액자 형태로 생겼어요. 영통 캠퍼스만의 예쁜 디테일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책 종류도 다양하고 아이들 눈 나빠지지 않고 환하게 독서할 수 있게 부분 부분 신경 쓴 게 보이죠? 다음으로 코딩 교육을 진행하는 테디 강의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문과생인 저는 이런 데스크 책상, 최신식 게이밍 노트북, 쓰리디 프린터가 있는 이곳이 너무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제 아이는 테디에서 멋진 개발자로 키우고 싶네요. 여긴 라운지인데요. 이곳에서 마켓데이라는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마켓데이는 초등 아이들이 차근차근 모은 칭찬 도장 마일리지로 다양한 물건을 직접 구매해보는 행사랍니다. 초등 아이들 대상으로는 이렇게 수학 학습에 국한되지 않고 학습에 흥미를 잃지 않도록 재밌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자습실은 넓고 탁 트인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곳을 보고 꼭 대학교 도서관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환기도 잘 되고 아이들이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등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강의실은 이런 모습이에요. 깔끔하고 쾌적하죠? 이제 다시 로비로 나와서 오른편으로 들어가면 있는 고등 아이들이 학습하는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초중등 강의실에 비해 훨씬 크고 마찬가지로 무척 깔끔한 걸 느낄 수 있어요. 여긴 고등반 학생들이 자습하는 공간인데요. 이 넓은 자습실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높은 집중력으로 더 높은 대학을 꿈꿀 수 있겠죠? 이제 수학의 아침 북스토어인 더 휘핑크림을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귀여운 수학의 아침 굿즈 제품들만 모여있지만 나중에는 이 굿즈 제품들과 함께 교재들도 채워질 예정이에요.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공부할 때 말끔하게 잘 갖춰진 환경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는데 수학의 아침 영통 프리미엄 캠퍼스는 그런 욕구를 다 충족시켜주고도 남는 최상의 환경인 것 같아요. 인테리어만으로도 충분히 영통 사시는 분들은 구경하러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